이번 시간에는 커브의 스케일을 조절하는 명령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Scale curve를 선택하겠습니다. 그리고 스케일을 조절할 커브를 선택해 주겠습니다. 먼저 스케일 방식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다이나믹, 지금 보는 방식이 다이나믹 있고 dimension인데 먼저 다이나믹 선택하겠습니다. Scale point를 선택해 주라고 하는데 지금 얘가 선택되어 있습니다. 이 scale point는 스케일 조절할 때 중심점 또는 기준점이 되는 그러한 포인트를 의미합니다. 얘 선택하고 지금 여기 선택된데 한번 여기를 클릭해 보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화살표가 또 이쪽으로 갑니다. 그 다음에 스케일을 조절할 때 어떤 방향으로 스케일을 조절해 줄 거냐, 가로축 말고 이렇게 대각선으로 해주겠습니다. 그럼 이런 식으로 됩니다. 이제 스케일을 여기 퍼센트 단위로 할 거냐, 이제 클릭하고 들어가면 이렇게 크기가 조절됩니다. 이렇게 퍼센트 단위 0.78, 즉 100%에서 78% 크기로 줄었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나는 이렇게 하지 않고 거리로 해주고 싶다. 거리로 클릭하고 들어가줍니다. 그럼 여기 거리가 이렇게 바뀝니다. 거리를 입력해도 되고, 여기서 나는 퍼센트를 할래, 거리를 할래, 이렇게 바꿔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조금 사이즈를 줄여주겠습니다. 그리고 apply 해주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크기가 줄어듭니다. 이번에는 이 dimension을 이용해 보겠습니다. Dimension, Select Curve 이렇게 선택합니다. 여기 dimension을 바꿔줍니다. 먼저 스케일을 조절할 기준점, 지금 여기 체크된데 여기 그냥 쓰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치수를 선택하라고 합니다. 여기 치수 240 엔터. 이렇게 미리 보기가 됩니다. 사이즈가 이렇게 크기가 축소됐습니다. 오케이 하겠습니다. 이렇게 축소된 크기로 나타난 것을 확인할 수 있고, 나는 지금 이 커브를 이쪽 포인트를 이쪽에다 갖다가 좀 이동시켜 주겠다. 그러면은 Move Curve 있습니다. Move Curve에서 이동시킬 커브를 이렇게 선택해주고, 여기에 가장 좋은 것이 다이나믹이라고 하는데 여기서 Point to Point 한번 이용해 보겠습니다. From point, 여기 이 포인트가 specify to point, 어떤 포인트로 이동할 거냐, 이 포인트를 클릭해 준다. 이렇게 미리 보기가 됩니다. 오케이 하겠습니다. 그럼 이쪽 커브가 이쪽으로 와서 포인트가 포인트로 이동하면서 이렇게 완전 구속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